서산시 팔봉면 소재 산과 바다가 있는 약 사백십오 평의 별장지, 주택지, 농막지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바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사백십오 평, 답과 도로로 되어 있고요. 현황은 주로 전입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단독주택 건축 물론 가능하고요. 주말농장, 농막지로도 추천해드립니다. 바다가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있고요. 도로 상황, 교통 양호한 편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 잘 접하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서산시 팔봉면 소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팔봉면에 소재한 토지 매물 한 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현재 보고 계시는 것처럼 토지가 속해 있는 곳의 후면은 나지막한 야산이고요. 전면은 절대농지, 그리고 그 앞으로 삼백 미터 전방에 바다가 펼쳐집니다. 현재 각 필지 각각의 건축행위 하고 계신 다른 토지주분들도 계신데요. 본토지 생산관리지역으로 단독주택 건축 물론 가능합니다. 주말농장, 농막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별장지도 가능합니다. 산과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전체 토지 면적은 사백십오 평, 본토지 삼백구십칠 평과 그리고 도로 진입로에 해당하는 지분이 약 열여덟 평 정도 있습니다. 본토지가 약 삼백구십칠 평이나 되기 때문에 단독주택도 두 동도 가능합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죠? 바로 바다 삼백 미터 전방에 본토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측면 후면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바로 펼쳐집니다. 서산시 팔봉면은 팔봉산과 호리바다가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호리바다는 가로림만 해양 국가정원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영상에서 보고 계신 매물지 바로 위에도 캠핑장 허가가 나서 캠핑 오시는 분들도 현재 많습니다.
토지 매물 전면으로는 절대농지가 있어서요. 가림이 없는 view가 상당히 장점이고요. 일 층에서는 바로 바다를 내려다 볼 수는 없지만 이 층 건물을 건축하시면 이 층에서는 바다도 보이는 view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는 영상 확인해 드릴 거고요. 바다까지의 거리는 약 삼백 미터 이내입니다. 본 토지, 본 토지는 수도, 배수로, 그리고 건축용 도로 요건이 완벽하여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 세컨하우스 용지로도 추천해 드리고요. 또 주택을 두 동 건축하셔서 한 동은 펜션으로, 민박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바다까지 모습 확인해 드렸고요. 최근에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 이슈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서산시 팔봉면에 소재한 바다 낚시가 가능한 야산 아래 토지 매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오늘 매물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영상 후반에 매매가 표시해 드렸고요. 바다까지의 거리는 약 삼백 미터입니다. 바다 낚시 가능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버튼 눌러 확인해 보시고요. 현장 답사는 중개사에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